안녕하세요 사장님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얼마 전 의정부에서 발생한 안타까운 간판 사고로 유명을 달리하신 피해자분과 그 가족분들께 깊은 애도의 마음을 전합니다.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장님들 그 뉴스 보시고 정말 남일 같지 않으셨죠? 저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사고 당하신 분이 안타까웠고 그 다음으로는 간판 달고 업장 운영하는 사장님들이 생각나더라고요. 우리 가게는 간판은 괜찮나? 혹시라도 바람 세게 불어서 사고라도 나면 어쩌지? 이런 걱정 드는 게 당연합니다. 우리가 뭐 전문가도 아니고 매일 보던 간판인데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고 무서워지는 그 마음, 제가 정말 잘 압니다. 단순히 운이 없어서 일어난 사고라고 하기엔 우리 사장님들의 불안함이 너무 큽니다. 그런데 사장님들 그냥 밖에서 눈으로 보고 멀쩡해 보이네 하고 넘어가기엔 마음 한구석이 여전히 찜찜하시죠. 사실 간판 안전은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판쟁이인 제가 전문가의 시선으로 의정부 사고가 왜 일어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진짜 원인을 낱낱이 분석해드리고 애초에 절대 떨어지지 않는 안전한 간판은 어떤 절차로 걸어야 하는지 그 정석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내 가게 안전, 그리고 우리 이웃의 안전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기는 지금 사고 난 현장인데요. 간판 사이즈가 이제 뉴스를 보시면 이제 이런 가게가 있었고 여기 이런 간판이 설치가 돼 있었죠. 그래서 제가 보니까 뭐 뉴스에서는 뭐 15m에 2m짜리 간판이다, 뭐 어딘 또 8m짜리 간판이다 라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비율로 좀 보니까 간판이 한 13m에 1.6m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간판이 설치되어 있었고 이렇게 설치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간판이 13m에 1.6m 정도 간판이 설치되어 있고, 투광기가 거의 저희가 대부분 1m에 하나씩 걸거든요. 12개인 거 보니까 13m 정도 되는 것 같고 1.6m 되는 간판이고, 이거를 저희는 이제 flex 간판이라고 하는데, flex 간판 중에서도 이 측면을 보시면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게 두께가 형광등이 있는 부분은 빠진, 저희는 이제 뚜껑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화면이 들어가는 부분, 형광등 부분, 또 반대편 화면이 들어가는 부분, 이렇게 세 가지로 세 덩어리거든요. 근데 정면 간판은 두 덩어리예요. 뒷판에 이제 형광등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그 앞에 실사 출력물이 flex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고 이제 16cm 정도 돼요. 8cm, 8cm. 근데 여기 간판은 여기만 있는 간판으로 추정이 되고 확실하진 않습니다. 여기 봤을 때 그렇게 되고 간판이 이렇게 설치가 돼 있었고, 일반적으로 저희들 이 벽 간판에서는 설치가 어떻게 돼 있냐면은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까치발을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리고 세트 앙카로 설치를 하고, 그리고 간판을 여기에 설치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그리고 건물에 보시면은 이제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까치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까치발이에요. 이 까치발이 이제 건물에 일반적으로 건물에 이 까치발을 이용해서 간판을 설치를 하거든요. 그래서 벽면이 있으면 세트 앙카, 이 세트 앙카를 가지고 벽을 뚫고 세트 앙카를 심고 세트 앙카를 벽에 고정을 하고, 여기는 화스너인데 저희는 이제 까치발을 여기다 넣는 거죠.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세트 앙카를 박고 세트 앙카를 박고 또 뭐 필요한다면 더 보강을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일반적인 벽 건물은 옹벽, 그러니까 콘크리트 구조물이 있고 그 밖에 마감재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마감재가 있을 거고, 대리석이든 마감재가 있을 것이고, 그 안에 이제 벽이 이제 떨어져 있겠죠. 여기서 이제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일반적으로는 이 옹벽에 설치를 해요. 옹벽에 설치를 하고, 여기는 이제 걸려 있는 상황인 거고, 옹벽에 설치를 하기 때문에 사실 이런 것들이 탈락이 되더라도 간판은 여기에 매달려는 있을 거예요. 아마 단단하게 돼 있기 때문에 매달려는 있을 거고, 그래서 사실 이런 대리석에 타공을 했을 때도 이게 깨지거나 이렇게 얘만 이탈하기에는 사실 쉽지는 않지만, 이렇게 일반적으로 저희 간판 할 때 이렇게 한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세트 앙카로 이 벽으로 고정을 해서 안전하게 작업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까치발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데, 여기는 지금 보시면은 박공지붕이라고 하죠. 이렇게 지붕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 간판을 봤을 때 우리들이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되냐, 만약에 그냥 이런 뒤에 벽도 이렇게 돼 있으면 그냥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까치발을 심고 옹벽에 심고 플렉스 뚜껑을 설치를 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벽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요. 아니면은 옥상이다. 벽이 여기까지 있고 옥상 간판도 많이 하거든요. 벽이 여기까지 있고 옥상에 이런 간판을 설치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옆에서 보면은 간판이 여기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앵글이나 튼튼한 금속 파이프 가지고 이렇게 삼각대를 만들어요. 그래서 바닥에 또 앙카를 박아서 잘 고정을 하고, 여기도 잘 고정을 해서 이쪽으로 바람이 들이치는, 이게 지금 13m 1.6m면 아마 그냥 무게가 가벼워서 만약에 사람이 들고 있다 그러면 같이 날아갈 거예요. 이 정도 면적으로 바람을 받는다면 엄청난 풍압이 들기 때문에 이거를 사실 저희들이 막 계산을 해서 어느 정도 해야 된다까지는 할 수가 없고, 구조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할 수 없고, 엄청 많이 이런 삼각대를 가지고 여러 개를 거는 거죠.
그래서 거의 이 콘크리트 구조물과 일체가 되게끔 만드는 그런 옥상 간판들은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거보다 더 큰 것들, 제 키보다 더 큰 옥상 간판들을 설치하고 시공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그런 구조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그런 구조, 삼각 구조물을 설치할 수도 없어요. 왜냐면은 이 측면을 보시면은, 여기를 보시면 이게 힘을 받을 수 있는 어떤 마감재일 뿐이지 어디를 찾아서 힘을 받게끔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서 박아야 되는데 이 지붕에 어떤 부위를 찾아가지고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실제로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어요. 저희들이 이제 무너져 있는 모습만 봤기 때문에 그것을 판단하기는 쉽지 않은데, 만약에 보강을 했다면 이렇게 보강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제가 이거 좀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이 사진 실제로 이전에 있던 네이버 지도에서 찾았는데 보니까 2010년이 가장 오래된 이미지인데 2010년에도 이런 구조로 간판이 돼 있었어요. 아마 그 훨씬 전부터 이런 간판이 유지가 돼 있고, 점주가 업장 주인이 바뀌었을 때 이런 것들을 천갈이라고 하거든요. 내려서 천만 교체해서 다시 올려서 설치를 하고 하는데요. 적어도 지금 16년은, 15년은 튼튼하게 잘 버텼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은 구조고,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건물들이 그 전에 없었는데 들어와서 일로 바람이 많이 들이치게 된다든지 이런 게 뭐 바뀌거나 뭐 그랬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15년 동안 튼튼하게 매달려 있었던 간판이었고, 그런 간판이 이제 쏟아지게 됐는데, 간판 쏟아진 사진을 보면은 구조물이 같이 이 벽이 같이 뜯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찾으면서 보니까 어떤 그 건축 쪽에 계신 분이 유튜브에 잘 설명을 해주셨더라고요. 제가 참조로 링크 넣어 드릴 건데, 이 박공지붕에 어떤 55년 된 건물이었고, 거기에서 이런 보강하면서 H빔도 넣고, 그리고 콘크리트도 이제 더 이렇게 해서 그 블럭을 이제 쌓은 벽인데, 저희 간판 쪽 입장에서 봤을 때 이런 상황에서 이 안이 내부가 어떻게 돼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만약에 어떤 콘크리트가 이렇게 있었다, 그리고 여기에 블럭들이 이렇게 올라가 있었다 하면 여기에 설치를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 설치를 해서 까치발을 이렇게 설치를 해서 여기만 고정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겠죠. 이런 데들은 어떻게 고정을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도저히 현장을 가본 것도 아니고 제품을 본 게 아니라서 그렇게 이렇게 됐다면 아마 지금 이 상황에서 바람이 들이쳤을 때 간판이 이렇게 있고 이 밑에만 고정이 돼 있는 상황에서 까치발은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기에 바람이 들이쳤을 때 오히려 지렛대 효과로 여기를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여기는 엄청나게 큰 힘이, 큰 하중이 생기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얘가 밀었을 때 뜯겨져 나가는데 여기 있는 콘크리트와 이 간판 까치발은 견고히 붙어 있고, 그러면 제일 힘이 약한 부분이 아마 부서지겠죠. 그럼 이게 같이 떨어져 나가게 되는 그런 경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실제로 요 정도 면적만 되더라도 면적이 진짜 넓은 편이거든요. 꽤 넓어서 이렇게 됐을 때는 진짜 바람 불 때는 되게 무서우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아니면 견고하게 있다가 어느 순간에 그냥 일시적으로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 간판을 고정했던 앙카가 빠진 사고가 아니라서 사실 간판은 견고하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간판 업자로서 이런 어떤 모든 구조를 다 분석을 하고 간판을 하기가, 사실 이런 거 간판을 할 때 지금 천가리하고 요거 뭐 투광기하고 요거 천가리를 했을 텐데 이렇게 큰 공사가 아닌 거예요. 큰 공사가 아닌 데서 이런 상황에서 구조물을 파악을 하고 거기에 안전을 뭔가 생각을 하면서 그런 것들 분석하고 거기에 비용을 지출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쉽지 않은 부분이고, 그리고 또 10년 이상 튼튼하게 돼 있었기 때문에 그냥 계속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또 생각이 들고, 만약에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런 지붕이 아니었고 그냥 여기까지 벽이 있는 건물이었다면 제가 생각했을 때 절대 일어나지 않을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런데 이렇게 벽이 있는데도 그 간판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것도 최근에 의정부 간판 추락 사건 뉴스인데요. 다른 데서도 이런 일이 일어났다 하면서 보여지는 거거든요. 여기서 보시면은
에서는 상가 건물 간판이 떨어지면서 인천 계양에서는 상가 건물 간판이 떨어지면서.
이렇게 간판이 떨어지는 상황이 있는데, 보시면은 이게 정면 간판이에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까치발 똑같은 간판이에요. 아마 형광등에 들어가는 간판일 것 같고, 아니면 이 투광기가 있는 간판이나 그런 간판인데, 벽이 있는데 까치발을 이렇게 설치를 해요. 까치발을 옹벽에 설치를 했어요. 설치를 하고 간판을 이렇게 달고 피스로 고정을 했어요. 저런 상황이 어떻게 나오냐? 이 까치발을 보시면 이 폭이 있거든요. 간판은 여기까지밖에 못 들어가요. 이 벽에 딱 붙는 게 아니고 3cm 정도, 벽에서부터 3cm 정도 튀어나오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간판이 딱 붙여도 간판이 걸리게 돼 있는데, 그러면은 이게 간판이 떨어지는 경우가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바람이 일로 들이치는 거예요. 바람이 이렇게 돌풍이 불 때 이렇게 들이치면 어쨌든 후렉스 간판은 면적이 그냥 가장 작아봤자 3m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그 면적도 바람 타면은 그냥 진짜 사람 날릴 정도로 그런 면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람이 불 때 이 앙카가 앙카째로 그냥 쏙 빠져버리는 경우인 것 같아요. 이게 그냥 제 생각이지만 간판집에서 이 마감재에다가만 간판을 거는 간판집은 거의 없는 것 같거든요. 있을 수도 있어요. 있을 수도 있지만 그냥 마감재에다가 그냥 피스만 박아가지고 저렇게 큰 간판을 건다? 이거는 자기 망하겠다는 말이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옹벽에 분명히 해놨을 텐데 이 세트 앙카라는 게 이렇게 설치가 돼 있을 때 일로 내려가는 힘에 대해서는 튼튼한 것 같아요. 여기서도 대리석이 잡아주고 있고 옹벽에 세트 앙카가 설치가 돼서 여기서 단단하게 붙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flex 간판이 크기가 커지면은 무게감이 좀 있지만 둘이서 못 들 정도로 큰 경우는 많지 않거든요. 일반적인 상가 간판들은. 그랬을 때 이 힘은 충분히 버틸 수 있어요. 만약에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정면에서 봤을 때 까치발을 2개에서 3개 혹은 뭐 4개 이렇게 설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내려가는 하중은 충분히 받을 수 있는데, 아무리 튼튼하게 박더라도 이 박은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오는 힘은 상대적으로 약한 것 같아요. 이렇게 눌러주는 것보다 사실 이렇게 무게가 하중이 내려가면 뭐 뽑히거나 그게 이제 꺾여가지고 하나의 구조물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는 거의 못 봤거든요. 근데 돌풍이 불면서 이 간판을 이쪽으로 밀어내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것도 진짜 어디선 일어나고 어디선 안 일어나고 문제도 아닌 것 같고, 이거를 참 안전점검까지 받더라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자연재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 시공하는 사람이 잘못했거나 아니면 튼튼하게 했는데 이거는 진짜 사람이 이길 수 없는, 지금 요번에 이제 기상 악화로 그냥 간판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뭐 구조물들이 막 망가지더라고요. 마감재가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고 엄청 많이 뭐 무너지거나 뭐 바람에 날아가거나 한 것들이 많이 뉴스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자연재해로 봐야 되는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과연 막을 수 있을까? 그렇게 막으려고 노력했는데 그래도 일어났을 때 어떻게 우리가 대응했었어야 했을까? 고민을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그 일이 일어나고 좀 하루 이틀 있다가 나온 것 같은데요. 특별점검을 통해 이제 불법 간판 102건 긴급 조치를 했다고 나와요. 그래서 이제 1000개 정도 특별 점검을 실시하고 10% 정도 이제 안전에 취약하거나 불법 설치된 간판으로 찾아내서 했다고 하는데요. 이 안전에 취약하다는 게 사실 육안상으로 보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아마 거의 대부분 불법으로 설치된 간판, 그리고 노후된 건물에 이제 막 박공지붕에 지금처럼 돼 있는 거라든지 누가 봐도 위험한 간판들이 그 정도 10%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본청 직원과 옥외광고협회 회원 등이 30여 명 정도 투입해가지고 취약 간판에 대해 조사를 했는데, 주로 오래전에 건물에 설치된 노후 간판, 건물과 제대로 부착되지 않아 흔들리는 간판, 전신주에 무단 설치된 불법 간판 등 이라고 고정장치 상태와 노화 여부 이런 것들 집중적으로 조사했다고 나오는데요. 불법 간판도 다수인 거고, 여기 보시면은 이번 정비는 옥외 광고업을 하는 전문기술자들의 협조를 받아 육안으로 점검해 아직 부족한 점이 많다. 이거 뭐냐면은 사실 육안으로 안전한지 안전하지 않은지 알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아마 의정부 간판도 그 전날까지는 삐걱삐걱대거나 뭐 흔들리거나 그런 일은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육안으로 점검하기에는 사실 부족하고, 간판 소유주는 수시로 안전점검을 해야 하며 오래된 건물이나 노후된 간판일수록 정비에 만전을 가하기 바란다라고 주의를 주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가장 좋은 방법은 규정에 맞는 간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마 여기도 이 뉴스 보시면은 알고 보니 불법 설치물, 여기에 지금 원래 달려있던 대로 이렇게 간판을 하는 것 자체는 구청에서 허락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허락이 되더라도 13m이기 때문에 그 5해배 이상, 그러니까 가로 5m에 1m라든지 요 정도 면적 가지고 1m 1m가 1해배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 정도 5m에 1m 정도는 신고만 하면 돼요. 우리가 어디에 이렇게 간판을 달겠다, 이렇게 가능하냐라고 신고하고 오케이 달아 그러면 이제 달면 되는데, 그 이상 크기는 이제 허가를 받아야 돼요. 거기에 과연 달아도 되는지에 대해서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게 또 뭐 어떤 규제 지역마다 또 조금씩 다르고, 그래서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은 사전경유제, 아마 사업자 등록하실 때 요즘은 이제 구청에서 사전경유제라고 꼭 들려야 되는 거예요. 옥외 광고 관련된 팀을 꼭 들려서 거기에서 그 어떤 관련된 내용을 다 듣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방식대로 절차를 밟아가야 되는데, 이게 남들보다 내 간판에서 잘 보여야 되고 더 크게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그런 걸 듣고도 허가신고 절차를 안 하는 경우가 너무 많고 거의 대부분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가 규정이 너무 터무니없이 간판을 작게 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막 5층 전층을 사용하는데 간판 글자 크기는 60cm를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5층 정도 되면은 멀리서 봤을 때 진짜 너무 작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그것을 따르기가 업자 입장에서는 내가 잘 노출이 되고 잘 마케팅이 돼야 되는데, 간판도 하나의 마케팅이고 누군가 이렇게 왔을 때 친절하게 간판이 보여지고 그리고 유도를 해야 되는데 그런 역할들을 못하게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허가신고 절차를 무시하고 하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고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어떤 상황들이고 현실이 그렇게 돼도 간판을 규격에 맞게 설치를 하고 허가나 신고를 한 뒤에 안전점검을 받고 사업을 영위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으로 보여요. 실제로 그렇게 하면 안전점검을 이제 5개 광고협회에서 나와서 이 간판이 안전하게 설치가 됐는지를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보통 3년 정도면 만료가 되고 간판을 이걸 계속 유지하겠습니다 라고 연장 신청을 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안전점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뭐 몇만 원이더라도 제가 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할 거예요. 확실하지 않은데 그런 비용이 들기 때문에 또 아 그거 해서 뭐해 하는 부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것들이 사실 강조는 하지만 이게 이걸 한다고 안 한다고 해서 뭐 크게 뭐랄까요, 크게 제재가 오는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그런 제재가 있더라도 큰 간판을 해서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벌금을 내겠다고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으니, 그래서 이렇게 규정대로 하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보험 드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마 여기도 간판을 규정대로 했으면 뭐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 크기? 안 이쁘겠죠. 안 이쁘겠지만 그리고 규모가 또 작아 보일 거고 이렇게 했던지 아니면은 이런 모양으로 어떤 좀 인테리어를 해서 여기를 잘 채운 다음에 조금 더 작게 글씨만 들어간다든지 오히려 더 느낌 있게 디자인으로 승부를 본다든지 했으면, 그러면 이제 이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을 거고, 혹시나 이런 일이 일어났더라도 어느 정도는 법의 보호를 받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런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간판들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거잖아요. 근데 대부분 LED 채널 간판이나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들이 이제 이런 LED 채널 간판, 이런 갈바 판 간판이나 아니면은 이런 LED 채널 간판이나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이런 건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지는 않는 간판들이고, 이런 것들 클릭해서 보시면 이렇게 벽에 단단하게 붙어 있고 바람이 다 빠져나갈 만한 이런 제품들은 뭐 크게 문제되진 않을 거예요. 세트 앙카가 이탈된다거나 그런 일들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이 벽이 무너지지 않는 이상, 벽이 무너지더라도 좀 옹벽에 잘 박혀 있다면은 간판이 안 떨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이런 간판들도 좀 안전할 것 같고, 이제 flex 간판이 조금 이제 문제가 될 거예요. 이런 flex 간판들이 이제 바람을 타게 되고, 옆에서 보시면은 조금, 지금도 여기서 보시면 어느 정도 공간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이 업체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까치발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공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데로 바람이 많이 들이치거나 돌풍이 부는 곳은 이런 데서 조금 위험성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안전점검을 반드시 받으시고 규정대로 설치를 하신다면 크게 문제되는 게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아무리 진짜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상황들을 만들지 않는 게 저희 업체나 점주님들, 사장님들한테는 최선이고, 그렇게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자연재해로 인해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는 정말 안타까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 이번 사건을 통해서 좀 이런 부분들이 저는 사실 좀 구청이나 시도 같이 욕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 게, 너무 규정대로 법을 지키고 싶어도 옆에서는 했는데 제가 규정이 이렇습니다 라고 하면 안 먹혀요. 그게 구청에서 제재를 하지 않으니까. 예전에 저는 인천에 있는 업체인데 송도에 이제 특별구역으로 있을 때는 진짜 잘 지켜졌어요. 엄청 도로도 거리도 깔끔했고 그랬는데, 이제는 좀 이제 연수구청으로 넘어가면서 잘 규제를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면 안 되는 간판들도 많이 생기게 되고, 유리 실사 스티커도 점점 많이 붙어지게 되면서 조금 광고를 이제 하게 되는 상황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구청에서 만약에 이런 걸 토대로 해서 강력하게 규제를 한다면 거리도 조금 깔끔해질 거고, 거리가 깔끔해지면 또 작은 간판도 분명히 또 잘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선순환의 길로 들어가면 너무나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번 일 통해서 좀 여러분들의 간판 혹시 뭐 지금 허가나 신고를 하지 않은 간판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허가나 신고 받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 특히 이제 flex 간판 같은 경우 아니면은 좀 하면 안 되는 곳에 달려있는 간판 같은 경우는 한번 많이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규정대로 하는 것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치한 것이 뭐 녹이 슬고 오래되고 노후돼 가지고 그런 것들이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한다면 그건 진짜 시한폭탄과 같은 것 같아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그런 어떤 제품이 되고 나를 공격하게 되는, 사장님을 공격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은 상황에서 또 추가로 비용이 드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닌데, 일단은 그렇게밖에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 그런 게 또 안타까워요. 그래서 규정대로 잘 설치하는 간판, 그 간판이 아마 제일 안전하고 제일 튼튼한 간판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이제 의정부 간판 추락 사고 분석하고, 그리고 어떻게 해야 지금 달려있는 간판이 안전한가, 그것에 대해서 좀 이야기 나눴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또 생각들도 많이 바뀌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